유월달 첫 복된 주 주일낮 예배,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하나님의 큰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엄청나게 받아 누리는 우리 사랑교회 우리 방송으로 성도들 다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정의 달 오월달 잘 보내고 유월달 호국의 달을 맞이하여 첫날 첫 복된 주일 주일날 예배로 우리 사랑교회에서 찬양으로 영광 돌리고 늘 합심으로 통성으로 또 기도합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성도분들 백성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어르신들, 청년 장녀들, 어린아이들까지 위해서 통성을 대상내 넉넉하게 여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또 깨닫는 어떠한 또 환경과 어려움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는 귀한 말씀으로 또 마음에 새기면서 영생과 축복을 받아 누리는 오늘 방송으로는 사랑의 성도분 다 되라며 싸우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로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방송하는 사랑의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랑의 성도 여러분, 참 세월이 엄청 빨리 갑니다. 엊그저께 참 봄을 맞이해서 꽃도 피고 지고 지금은 이제 초여름 날씨입니다. 이제 어저께도 이십구 도, 삼십 도가 막 넘고, 그죠? 이제 금방 여름이 오고 이제 또 장마가 오고 이제 막 휴가철, 방학철이 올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벌써 유월달을 맞이했습니다. 유월달은 호국의 달이라고 합니다. 예, 일 년 또 삼백육십 일 다 호국의 달이지만 특별히 유월달은 이게 현충일도 있죠. 또 육이오 사변도 났죠. 그러니까 많은 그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잃은 우리 자녀들과 청년들과 자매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국립현충원에 국립묘지면은 유월달은 많이들 갑니다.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또 가서 나라를, 나라 민족 희생함을, 특별히 올해는 또 유월 삼일 날 이렇게 또 조기 대통령 선거도 있고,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다 보석 같은 말씀입니다. 그죠? 다 보석, 주옥 같은 말씀. 그 중에서 이제 많은 신학자나 전문가들이면 그 중에서 로마서를 갖다가 보, 보석 중에서 또 다이아몬드라고 말씀합니다. 다이아몬드. 근데 거기서 또 로마서 중에서 또 오늘 본문은 이 팔 장이 다이아몬드의 꽃 중에 꽃이 이 팔 장이 나갑니다. 또. 그죠? 다들 신학교에서 들었듯이. 그래서 이게 다 말씀이 다 보석 같고 다 중요하죠. 그러나 이게 또 로마서 말씀이 또 그만큼 또 이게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제목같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이게 삼십오 절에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엄청나게 받았다. 이거 엄청나게 받았다면요, 어마어마하게 받았다는 얘기인데, 근데 그 사랑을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 와도 못 끊는다 이거야. 지금도 환난이 옵니다. 나 앞으로도 이제 마지막 때 종말 때가 되면 더 큰 환난이 옵니다. 그래도 끊지 못한다 이거야. 죽으면 죽으라고 그 곤고나 밖에 핍박, 또 기근 먹을 것이 정신 위험이나 칼 나와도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저 사람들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냐? 그 뒷절에 보니까는 삼십일 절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이 말씀은 구원받는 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아끼지 않고 십자가에서 목숨까지 내어주면서 사랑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그렇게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냐? 자기 아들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죽이심까지 저 여러분들을 사랑하여 구원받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엄청난 행복을 받는 자녀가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누가 나를 위해서 희생만 해도 대단한 사랑인데 목숨까지 내려주면서 저 여러분들을 사랑했습니까? 그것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오셨고 십자가에서 내가 죽어야지만 내 선택된 바리가 구원을 받잖아 이게. 그래서 죽고 그, 그 기쁨으로 즐거워해서 구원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그 부끄러움을 참으사 개의치 아니하시고 그 핍박과 능력과 묘욕을 다 다니면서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육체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느니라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니라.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 때문에 넉넉히 이기고 넉넉히 천국에 들어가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 베드로 제자가 얘기하잖아요. 예수님 그럼 천국가 누구, 천국에 누가 갑니까? 부, 부자가 부자가 이 이 낙타 바늘귀보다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낙타 바늘귀는 눈으로도 잘 안 보이는데 아예 못 간다는 얘기죠. 그러나 하나님으로는 쉽게 가느니라. 하나님은 성령님이 역사한다 이거야. 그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큰 사랑에서 어떤 해도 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는 구원받는 자녀들은 뭐 죽음도 초월하는데 순교하면 뭐 더 기쁜데 천년왕국 예수는 들어가는데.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 성경에 보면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하나님을 이 세상을 구원받는 자를 이처럼 엄청나게 사랑하셨는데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다 이거야. 그 독생자 예수를 믿는 자마다 다 영생과 구원을 받는다 이거야. 하나님의 아들이 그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받게 하래야. 초림 오신 예수님이 초림 오신 예수님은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 게 아닙니다. 저놈들 구원하기 위해서 보잘것없이 그냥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 이거야. 두 번째 나중에 이제 재림 오신 예수님은 만왕의 왕의 만주로 심판하러 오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십팔 절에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저놈들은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단지 심판을 받는 상금에 대한 심판을 받겠죠. 지옥 가는 심판을 안 받는다 이거야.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으리라. 왜? 저를 하다가 사고 나서 죽으면은 예수님을 안 믿음으로 저 지옥으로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벌써 심판받은 사람들이야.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몇 시간 뒤 내일은 난 몰라오고 요즘같이 이게 험한 세상에. 그러나 저들은 믿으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잖아. 우리는 죽더라도 우리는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받으니까 천국 가고 좀 믿지 않음으로 미안하지만 죽을 것 같고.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된 자는 다 예수를 믿을 것이요 선택받지 않으면 교회 나오고 싶어도 믿을 수, 믿을 수가 없습니다. 미안하지만 마귀들이 가만히 안 돼. 이거야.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성경 전체를 다 얘기한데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사 저놈들을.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 보면은 또 삼십 절 그러나 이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르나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리나 현재나 장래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천사들도 마귀 사탄들도 어떤 권세와 능력도 하나님과 우리 사랑에서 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게 왜 하나님의 우리 아빠고 우리 자녀잖아요. 이게 부자지간을 어떻게 누가 끊, 끊습니까? 이거는 끊지 못합니다. 육적인 부자지간도 끊지 못해 영적인 하나님의 자녀는 더 못 끊지 이게 그러니까. 그죠? 우리는 천사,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 구원만 시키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구원은 당연히 시키지만 또 많은 상급과 면류관을 주기 위해서 이게 구원받는 자녀들이, 사명자들이 이 더위에 이 추위에 성령을 열심히 복음 전하는 것이 많은 상급을 주기 위해서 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세 선지자도 그렇고 신약의 사도 바울 선, 사도 바울 목사님도 그렇고 내가 상을 위해 그 상을 보고 달려가더라. 구원은 당연히 받지. 구원은 목사든 성도든 집사든 사모님도 동일하게 누군지 받습니다. 이게. 근데 더 열심히 하는 것이 상을 위해서 이게 많은 면류관이 있잖아요. 이게. 이 땅에서 큰 집 있고 작은 집 있듯이 천국에도 다 천국이지만 거기서 더 면류관 받는, 그래서 더 좋은 데서 살고 다 이게 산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열심히 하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절 하나만 또 보면은 요한일서 사 절에 사 장에 귀한 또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 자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세계명 주시 너희는 하나님을 마음과 목숨을 다 숨기고 너희 형제를 내 몸같이 서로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세계명이야. 근데 그 말처럼 지키지 못하고 미워하고 모함하고 찔리고 저기 해서 그건 마귀사탄 귀신이 주는 거라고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 쭉 나왔습니다. 팔 절에 사랑하지 아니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구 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다 배렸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그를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는데 말로만 사랑이 아니라 독생자이신 아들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 십자가의 죽으시까지 구원받는 저하들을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이야. 이 사랑을 세상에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다고 로마서에서 오늘 말씀하는 것입니다. 기근이나 칼이나 죽음이나 뭐나. 응? 그러면서 십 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요 하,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 예수를 보내시마. 이 말씀은 하나님은 최초의 아담과 하와를 최초의 인간을 만들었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근데 마귀 사단 유혹에 빠져서 그 먹지 말라는 걸 먹, 먹는 바람에 영이 하나님의 형상이 깨져 죽어버리고 이제 죄가 들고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잃어버렸어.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만나지 우리가 찾을 수가 없어요. 죄인, 죄인들이야 이게. 하나님이 날이 서늘할 때 아담아 아담아 하고 찾아오시잖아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숨었나이다. 내가 부끄럽나이다. 하나님 낯을 보길 못한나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을 미시 바랍니다. 그 이후로 그 후손들이 다 죄인이 되었고 이제 하나님을 잃어버렸어. 앵해하고 되면은 영혼이 때 영이 죽고 육체만 태어나니까 하나님은 몰라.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하나님이 찾아오셔갖고 말씀으로 찬양하기들 찾아왔고 마음의 문을 놓고 하셨고 구원받는 자녀가 될 때 성령할 때 될 때 죽었던 영이 다시 새롭게 살아나왔고 그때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면서 찬양하면서 기도하면서 예배드리는 걸 볼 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하나님 먼저 찾아오셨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요, 신이신 하나님이 창조 하나님이 찾아오는 종교야. 근데 다른 종교들 보세요. 인간이 어떻게 하려고 찾아가 찾아간다고 해야 되겠습니까? 택도 안 되지니까. <laughs> 하나님이 찾아오셔야지. 그죠? 십 절의 중요한 말씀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요. 사랑할 수가 없어. 우리가 하나님 죄인되기 때문에 몰라갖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 그 아들을 보내셨으며 십일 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신 적 우리도 서로서로 사랑하시 마땅하니라. 뭐 부모 부부 자식 간에 당연히 살지만 그 이웃까지도 더 사랑하고 하물며 예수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정도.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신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지 마땅하라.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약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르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거하고 그가 우리가 우리 안에 거하는 줄 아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니 누구든지 예수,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을 믿었느니 하나님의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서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시라.
저희들이 서로서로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서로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포도나무의 비유처럼 이렇게 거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사랑이야. 그 사랑의 그 바탕으로 이 물질의 세계도 기초를 세우시고 또 그 아담과 하와의 범타락한 인간들의 그 선택된 구원에 있어 그 독생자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다고요. 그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입으로 믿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믿을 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할 때 구원받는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머리가 입으로만 믿어서 고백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의 로마서 보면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받는 자녀가 된다는 것이죠. 근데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이, 마음 믿는다는 건 곧 성령으로 믿는다는 얘기거든요. 교회를 나오고 신앙생활도 성령을 받아야지만 진정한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왕의 왕이요 나의 구세주요 아버지로 이렇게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 이거야. 저도 그렇고 우리 사모님 강사님 우리 성도분들도 그렇고, 그러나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성령을 받지 못하면 머리하고 입으로는 하는데 마음까지가 이게, 이게 믿을까 믿어질까 말까, 이 성경이 다 믿어지, 어떤 건 믿어지고 어떤 건 안 믿어지고, 이거는 아직까지 내 안에 성령님이 안 계시다는 증거죠. 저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머리는 나쁜데 막 믿어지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성령, 그러니까 이게 어쩔 거야 믿어지는데 어떤 사람 믿으려고 노력을 하는데 안 되니까 이게 아직까지 이건 좀 미흡한 거죠. 그러니까 그죠? 자, 그럼 이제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해야지 우리 영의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서로 이게 교통할 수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게, 이게 불통이 되면 안 돼, 교통이 돼야지. 그러니까 그러면서 내 이웃과 내 가족을 이렇게 살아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일서에 귀한 말씀이 쫙 있습니다. 또 더 중요한 말씀은 보니까요, 이십 절에 보니까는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더라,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로는 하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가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데 형제를 미워하고 막 갈구고 저기에, 이거는 거짓말한 자라 이거야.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그 형제들 사랑하는 거죠. 이게 이런 자가 주의 종에게 오늘 주의에도 있습니다. 이게 말로는 하나님을 엄청나게 사랑한다 그래. 그래서 주의 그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있어. 어떻게 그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게 거짓말장이다 이거니까. 당연히 눈에 보이는 형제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다 이게 사랑해야지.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의 형제를 사랑할지라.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면요, 하나님의 주신 계명을 지키는 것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합니다. 참으로 쉽고 가벼운 것이야. 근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성령으로 사랑하지 못하니까 이 하나님 말씀 계명을 지키려니까 힘이 드는 거지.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얼마나, 아버지 말씀인데 사랑하는데 얼마나 주일날 안식일날 이렇게 주일날 되면 오전과 오후 예배 드리라 아멘 드리고 뭐 십일조 생활 아멘 뭐하라 아멘 뭐 어렵지 않다 이거야. 근데 그걸 갖다가 억지로 하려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큰 사랑에서 결론적으로 말씀하면 어떤 것에도 끊을 수가 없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로마서의 말씀이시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사랑에서 끊어 환난이 와도 못 끊습니다. 곤고, 박해, 기근, 핍박, 즉시 위험이 와도 끊을 수 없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이제 꽉 딱 잡힌 자리니까 이 마귀상 귀신들도 못 뺏어 나가는 자는 게 물론 미혹과 유혹과 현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어떤 말로 그러나 성령 받는 구원받는 저와들은 하나님의 천국에 가는 건 당연히 있고 많은 상급을 받아 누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월달 첫날 첫 복된 주일 호계달을 맞이하여 그 하나님의 큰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로마서 보석 같은 말씀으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하나님께 엄청난 사랑을 받아 누리는 종이고 자녀고 사모님이고 강사입니다. 성도 집사님들이다. 감히 누가 우리를 하나님 산에서 그 중에서 끊을 수가 있어요. 어떤 것도 끊을 수가 없사니 하나님이 보고 달려가는 또 유월달 호계달을 맞이하여 나라를 생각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우리 청년들 자매들 생각하면서 달려가는 우리 방송하는 사랑의 성도들 다 드리며 싸우며 모든 영광 돌리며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